안녕하세요. 아, 미니팝입니다. 제가 오늘은 우선 이, 이 액괴부터 보여드릴게요. 그 그때 섞은 건데, 그때 섞은 거예요, 이게. 좋아요, 이게. 이게 뭐, 이게 좋고요. 영상마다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요. 아무튼 이 액괴는 그냥 한 있는 거고, 이 액괴는 그냥 아 그냥 하는 거고요. 오늘 제가 이 액괴 강신받을 거예요. 이 액괴가 지금 이 액괴가 지금 굳어서 이런 식으로 됐는데 원래 좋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됐어요. 아, 아기 사수님 출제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너무 만지작 만지작 거려서 이렇게 굳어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도 좋아요. 이게 손에도 안 묻고. 근데 이거 모래 요술머리를 만들어서 조금씩 그 모래들이 묻긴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안 묻고요. 그리고 좋아요. 이거 만들어 보면 이게 지금 이게 굳어서 그렇지. 그리고 아 그리고 이거 굳었다고 악플 달지 말아주시고요. 악플 달면 신고하겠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미니팝이었고요. 이 요술, 이거 요술머리로 만든 액괴 강신받은 거였고요. 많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